친구들 잘 지냈어요? 벌써 십이월 달이네요. 십이월 오일 유치부 영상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음 모아 찬양 부르면서 예배 시작하도록 해요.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아멘. 사도신경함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고개 숙이고 전도사님과 진실된 마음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오늘은 에스더 벌써 여섯 번째 이야기예요. 하나님의 백성의 승리, 어떤 내용인지 잘 들어보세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하세요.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아멘. 여러분, 오늘 성구는 정신이 하나도 없죠? 뭔가 퍼즐을 맞추는 것 같지 않나요? 자, 여러분 혹시 퍼즐 맞춰본 적 있죠? 퍼즐 맞출 때는 맞아요. 완성된 그림을 미리 보고 있다면 맞추는 것이 훨씬 쉬울 거예요. 그래서 빈 곳에 퍼즐 하나, 둘 이렇게 완성할 수 있어요. 자, 에스더와 모르드개 또 유다 백성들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퍼즐 같은 이야기들이 하나씩 하나씩 완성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십이월 십삼일 그들에겐 심판의 날 같았고 그들이 모두 죽는 날 같았지만 그들의 원수인 하만이 죽었고요. 또 십이월 십삼일 그들의 원수들과 대적할 권리가 생겼어요. 왕 에스더의 소원대로 왕이 여러 고을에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려하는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라고 새로운 조서가 온 전 지방에 발의가 돼서 붙고 모든 백성들이 알 수 있게 되었어요. 우와, 정말 죽을 것 같았던 그날이 구원의 날이 된 거지요. 하나님은요, 이렇게 모르드개, 에스더 그리고 유다 민족에게 섭리하고 계셨던 거예요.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셔서 이렇게 계속 보호하고 계셨어요. 이 소식이 들리자 유다 백성들은 너무 기뻐했어요. 그리고 어, 다른 유다 백성이 아닌 사람들은 유다 백성들을 오히려 두려워하는 일이 생기게 되었어요. 자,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따라합니다. 여러분의 모든 삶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세요. 그래요. 세상에는요, 많은 전쟁도 일어나고요. 기근, 어, 땅이 갈라지고 물이 없어서 곡식이 잘 자랄 수 없으니까 먹을 것이 없다면 우리가 배고프겠지요. 그리고 부모님이 싸운다거나 또 주변에 가장 사랑하는 가족이 아픈다거나 또 필요한데 돈이 없다거나 이런 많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어요. 하지만 시편 백삼 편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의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시는도다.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삶을 다스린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십이월 십삼일 아달월 곧 열둘째 달 십삼일은 왕의 어명을 시행하게 된 날이라. 그래요. 드디어 어, 하만이 제비뽑기에서 뽑은 십이월 십삼일 날이 정말 며칠 만에 어, 다가오게 되었어요.
그들은요, 드디어 어, 유다 백성들과 또 그들의 적과 싸우게 되었어요. 어, 이렇게 유다 백, 어, 적들은요, 유다 백성들을 금방 쉽게 이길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날 전쟁에서, 맞아요. 하나님이 유다 백성과 함께 하셨으므로 유다 백성이 이겼어요. 그래요. 우리가 도저히 할 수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로 하여금 이기게 했어요. 하지만 우리 원수 대적들은 우리가 늘 죄로, 어, 그 싸움에서 이길 수 없게 하죠. 하나님은요, 어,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그래요. 우리는 양처럼 잘못 행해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해요. 이렇게 서로 싸우거나 남의 물건을 훔치거나 서로 옳지 않은 나쁜 말로 서로를 공격하거나 또 다른 사람을 놀리거나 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말과 생각과 행동, 즉 죄를 짓고 살고 있어요. 우리는 죄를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지만 하나님은요, 그 죄를 죄가 하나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시고 그 아들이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어, 갚아줄 수 있는, 속량할 수 있는, 음, 십자가에서 죽게 하심으로 모든 죄를 다 갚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하나님은 이렇게 하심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증명하셨어요. 이 예수님은요, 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 묻히신 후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시고 지금 어디 계실까요? 맞아, 지금은 하늘나라 천국에 계세요. 그래요. 그날 수산성 안에서 유다인들이, 어, 유다인들의 적을 죽인 사람은 무려 오백 명이나 되었어요. 왕은요, 이 소식을 그의 왕후 에스더에게 알리면서 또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대의 청원이 무엇이냐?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있으면 더 말해봐라 라는 뜻이에요. 그러자 에스더는 왕이 기뻐하시면 수산성의 유다인들이 전투를 마치도록 하루를 더 허락해 주세요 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하루의 시간이 더 주어져서 완벽한 승리를 이끌 수 있도록 도와달라라는 뜻이죠. 그래요. 이렇게, 어, 원하지도 않던 일들이 일어날 수 있어요. 세상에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우리는요, 모든 사람들은 크고 작은 문제로 우리가 큰 어려움, 작은 어려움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이 세상을 누가 이겼다고요? 그래요. 이 세상은 예수님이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어요. 따라합니다. 여러분의 모든 삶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세요. 그래요. 어, 하나님이 모든 삶을 다스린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의 삶을 다스리는지 찾아보세요. 그리고 우리 삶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세요. 그래요. 하루가 더 주어지자 유다 백성의 원수들을 모두 죽일 수 있게 기회가 되었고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 칠만 오천 명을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에스더 구 장에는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들은 어, 부자가 되기 위해서 싸운 것이 아니라 자기와 자신들의 가족들을 지키기 위해서 싸움을 한 거예요. 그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죠. 그래요. 그때 어, 에스더와 모르드개 유다 백성들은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 그날을 기념하여서 그날을 부림절이라고 일 년에 이월 달에 그날을 지켰어요. 어, 에스더와 모르드개는요, 이렇게 하나님이 역사하심을 기억했어요. 에스더가 왕후게 되게 하신 일, 또 모르드개가 어, 왕을 어, 살해하려고 하는 음모를 듣게 된 일, 그리고 왕이 잠이 들지 않아서 모르드개가 한 일을 역대일기에서 읽게 한 일, 그리고 자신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에스더가 삼 일 금식을 한 후에 왕에게 소원을 말한 일, 그리고 그들의 대적 하만이 죽은 일, 그리고 자신의 어, 소원을 왕께 말하여서 십이월 십삼일 어, 그들의 원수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게 한 일 등 모두 하나님이 퍼즐 맞추, 맞추듯이 하나하나 이루게 하시고 하나하나 간섭하시고 섭리하셨다는 것을 그들은 생각했어요. 그래요. 예수님을 여러분의 구주로 알고 있다면 따라합니다. 여러분의 모든 삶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찬양하세요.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우리의 삶을 다스린다는 부분을 찾아보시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있지 않다면 하나님의 도, 돌보심과 보호하심을 받을 수 없어요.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어 보호하심과 돌보심을 받을 수 있어요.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도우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승리하게 해주셨습니다. 에스더도 모르드개도 유다 백성들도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돌보심을 기대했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하시고 돌보신 하나님 앞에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우리 선생님들도 하나님께 맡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주기도문 하면서 예배 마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고개 숙이고 눈 감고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에스더 이야기 잘 들었나요? 십이월 말씀이 나갔어요. 어, 종이로 못 받은 친구들은 카톡으로 다 받았을 텐데요. 매일매일 읽고 어, 색칠해 주세요. 같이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우리 어, 몇 주 후면 성탄절이 다가오죠. 성탄절 예수님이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을 기억하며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 매일 읽고 암송하길 바래요. 친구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